스트레스도 없고 배고픔 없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배고픔 없이.
안녕하십니까, 원스톤입니다. 다이어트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연상되십니까? 심하게 배고픈 거, 참아야 하는 거, 견뎌야 하는 거, 또 열심히 했지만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요요 현상, 저는 이런 것들이 연상이 됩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생각만으로도 그냥 스트레스가 그냥 힘든 다이어트, 배고픈 다이어트는 정말 싫습니다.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힘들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은, 요요도 없고 스트레스도 없는 그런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50대에 제가 31kg을 감량하고 당뇨와 같은 각종 성인병까지 극복했던 방법, 1년을 넘게 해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쭉 진행할 멋진 다이어트. 첫 번째, 키토제닉입니다. 두 번째, 간헐적 단식. 세 번째, 운동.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우선 첫 번째, 키토제닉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말로 저탄고지라고도 합니다. 탄수화물의 양은 줄이고 지방 섭취는 늘리는 방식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먹는 것도 문제이지만 그에 못지않게 아무거나 건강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마구 먹는 습관이 저의 건강을 해치는 큰 문제였습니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떤 걸 먹느냐도 대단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한테 제일 맛나고 좋아하는 음식을 꼽으라고 하면 단연 밥입니다. 그리고 밀가루 음식, 덤으로 음료수까지. 따뜻한 밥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리고 밀가루, 국수, 라면, 빵, 과자 등등. 라면은 종류가 왜 이렇게 많은지, 그렇게 많은 종류의 라면을 저는 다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과당이 들어간 탄산음료, 달콤한 커피 종류, 과일 주스 등등. 지금 말씀드린 음식들은 탄수화물이 아주 많은 그런 음식들입니다. 탄수화물 중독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만 그 맛의 유혹을 떨치지 못하고 필요 이상으로 과잉 섭취했던 제가 고도비만과 당뇨가 생긴 주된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저만의 원스톤만의 원칙과 기준을 정하는 것입니다. 배고프지 않고 스트레스 없고 요요 걱정 없는 다이어트 기준. 그 기준은 바로 GI 지수입니다. GI 지수라고 하면 혈당 지수라고도 합니다. 인터넷에 GI 지수 또는 GI 지수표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음식 종류별로 많은 GI 지수에 관한 정보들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음식을 먹고 소화가 되어서 포도당이 흡수되는 과정에 GI 지수가 높은 음식들은 혈당을 빠르게 오르게 하고 GI 지수가 낮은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GI 지수가 55 이하이면 낮다, 55에서 69면 보통, 70 이상이면 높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좋아하는 밀가루 음식의 GI 지수는 얼마나 될까요? 식빵이 91, 롤빵이 83, 비교적 건강한 빵 같아 보였던 바게트빵이 93, 소면 68, 우동 80, 감이 오십니까? 흑설탕, 백설탕 같은 설탕류의 GI 지수가 100에서 110 수준이라고 하니 여기에 비해서 밀가루 음식들의 GI 지수가 얼마나 높은지 비교가 되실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야채류인데요. 감자가 90, 당근이 80, 옥수수 70. 이 중에 감자는 국, 조림, 튀김, 굽거나 쪄서 먹기도 하는 음식인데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는 음식이라 좀 충격이었습니다. 당근 또한 주재료는 아니지만 날것으로 베어 먹기도 하고 주스로 갈아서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도 먹던 음식이라 놀랐습니다. 그럼 반대로 GI 지수가 낮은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열매나 잎으로 된 채소류가 20에서 30 수준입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육류가 45 수준, 생선, 조개류 등 해산물들은 45 수준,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들이 30에서 35 수준입니다. 물론 무가당 기준입니다. 자, 이제 GI 지수에 대한 개념을 조금 알았으니 이제부터 음식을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우선 식습관을 바로잡기 위해서 음식별로 GI 지수를 표로 만들어 가지고 음식을 섭취하거나 필요할 때마다 GI 지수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들였습니다. 제가 정한 기준은 GI 지수가 50이 넘으면 음식을 먹을 때 조심을 하고 GI 지수가 50 이하인 음식들은 비교적 좀 편하게 먹는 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 같은 육류를 먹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아마도 저렇게 먹고도 살을 뺐다고? 라고 하시면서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참고로 GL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GL지수는 당부하지수라고도 합니다. GI지수는 탄수화물이 몸속에 흡수되는 속도를 표현한 것이고 GL지수는 탄수화물의 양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GI지수만으로 모든 것을 적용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수박은 GI지수가 72로 높은 편이지만 수박 내에 탄수화물의 양은 적고 그보다 수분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혈당이 오를 수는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긴 시간 혈당을 유지하지는 않습니다. GI 지수가 높다고 무서워만 하지 마시고 또 GI 지수가 낮다고 안심하고 너무 많이 드시면 탄수화물의 양을 조절하는 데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혈당 관리와 지방 축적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복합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공식품들은 영양 성분표를 참고하셔서 탄수화물 속의 당질과 당류의 양을 확인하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GI 지수가 낮으면서 탄수화물의 양이 적은 음식들 중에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만 골라서 그런 음식들 위주로 먹으니 배고픔 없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도 없고 육류와 야채, 생선 같은 해산물, 또 유제품들이 저의 배고픔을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밀가루와 밥을 멀리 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이어트를 위해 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바꿔서 먹는 것입니다. 그 결과 저는 혈당도 잡고 몸무게도 31kg 줄이고 혈압도 잡고 일석삼조의 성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성별도 연령도 각기 달라서 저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무조건 다 성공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가 했던 방법과 결과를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응용하셔서 잘 적용하신다면 조금 더 쉽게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한 가지 더. 제가 기준으로 잡은 원칙 중에 칼로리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칼로리가 높으냐 낮으냐 이런 것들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칼로리는 무시입니다. 제가 칼로리를 무시한 이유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간헐적 단식과 건강에 관한 자세한 실천 방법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원스톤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원스톤이었습니다.